자, 놀라셨죠? 보여드리자. 자, 요렇게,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다 나오지도 않는다. 자연산 참돔입니다. 제가 대충 길이를 볼게요. 도마 길이가 90cm거든요. 뭐 한 뼘 덜 남았으니까 한 70cm 좀 더 되겠습니다. 70 한 1cm, 2cm 정도. 70 한 1cm, 2cm 정도 되는 참돔입니다. 요거는 그 동네, 요거는 항상 오시는 단골 손님, 오늘 큰 참돔 요 해가지고 해 드시고 뼈하고 머리하고 푹 구워가지고 맑은 지리탕으로 뽀얀 국물이 나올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겁니다. 인원이 몇 분 오실지는 모르겠어요. 두 테이블입니다. 무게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무게는 4700g, 4.7kg 정도 됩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한 7분, 8분 오실 것 같은데 배도 좀 넉넉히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요거는 4.7kg인데 가격을 말씀해 드려도 되나? 원래 4.7kg 되면 한 최소한 3테이블이나 4테이블, 보통 4테이블 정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두 테이블만 이제 차리잖아요. 그럼 해물도 절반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인건비도 그만큼 작게 들어가고 테이블 차지도 작게 되고, 그래서 4.7kg면 얼마죠? 곱하기 8하면 4, 8, 32, 7, 8, 56, 37만 6천원 되죠. 37만 6천원. 맞지 않습니까? 계산 잘못됐나? 37만 6천원 되죠. 해가지고 30만원. 자, 잡아 보겠습니다. 제가 이 보통 보면 이 짧은 칼을 쓰는데 이 큰 칼을 놔두고 왜 짧은 칼을 쓰는지 이렇게 질문이 한 번씩 올라오더라고요. RPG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단검의 특징이 뭡니까? 단검의 특징. 그렇죠. 크리티컬 히트. 치명타가 잘 들어갑니다. 칼이 길면 제가 힘을 받는 게, 왜냐면 이렇게 찌르는 거는 상관없어. 이렇게 찌르는 거는. 근데 이렇게 횡으로 힘을 받을 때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갑니다. 그래서 칼을 최대한 짧게 잡고 크리티컬 히트, 치명타를 넣는 거죠. 요렇게. 참돔같이 뼈가 단단한 것들도, 참돔같이 이렇게 뼈가 단단한 것도 이렇게 간단하게 한 방에 절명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어릴 때부터 게임도 좋아해가지고 게임도 많이 했거든요. <laughs> 자, 잡아보겠습니다. 근데 좀 고기가 커서 그렇지. 근데 고기가 이 지느러미 모양이 쫙 뻗어서 참 예쁘죠? 네. 고기가 크니까 비늘도 큽니다. 와, 비늘 한 장이 손톱만 하다. 고기가 크니까 확실히 억세네요.
이거 4.7kg. 아이고, 비늘 치는 것만 해도 힘들다. 아이고.
자, 요렇게 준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바빠서 나중에 지리탕 끓이고 하는 걸 영상으로 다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뭐 최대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